장민호는 달콤한 노래와 따뜻한 목소리로 유명한 이름일 뿐만 아니라 이제는 아름다운 아내와의 결혼으로 큰 행운을 거머쥔 사람으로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그의 인생에서 특별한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팬들과 대중의 호기심과 화제를 끊임없이 자아냈습니다. 결혼 소식이 발표되자마자 모든 시선은 운 좋은 여인의 정체에 쏠렸고, 장민호의 신부가 매우 매력적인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결혼식 날 모습이 소셜미디어에 널리 퍼지면서 외모와 빛나는 분위기에 대한 칭찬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장민호가 항상 잘생기고 품격 있는 모습으로 알려져 있지만 결혼식 날에는 그의 아내의 빛나는 매력을 돋보이게 하는 배경에 불과한 듯 보였다고 평가했습니다. 사람들은 장민호가 음악 경력에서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외모와 마음을 가진 아내를 만나 큰 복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이전 인터뷰에서 장민호는 이해심이 많고 함께 나눌 수 있는 배우자를 찾고 싶다고 여러 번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제 그는 인생의 반쪽을 찾은 지금 그의 눈과 미소에서 감추지 못할 행복이 드러납니다. 두 사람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모든 이가 부러워할 정도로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완성했습니다. 장민호의 아내는 단순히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세련된 스타일과 우아한 외모를 자랑합니다. 그녀는 남편과 함께 등장할 때마다 우아하고 당당한 모습으로 대중을 매료시켰고 많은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녀가 여신 같은 아름다움을 지녔다고 평가했으며 또 다른 이들은 그녀의 섬세한 몸짓과 눈빛에 조화로운 매력이 있다고 칭찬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커플은 결혼식을 더욱 화려하게 만들며 그날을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장식했습니다. 장민호는 이렇게 훌륭한 배우자를 만나 행복하고 감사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그는 신부에게 다정한 말과 애정 어린 행동을 아끼지 않았으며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따뜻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처음 만남부터 결혼에 이르기까지 마치 그가 평생 불러온 부드러운 사랑 노래와도 같았습니다. 이제 팬들은 이 커플을 축복할 뿐만 아니라 장민호와 그의 아름다운 아내가 영원히 행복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함께 사랑으로 가득 찬 새로운 장을 써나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장민호는 가장 운이 좋은 남자일지도 모릅니다. 그는 음악 활동에서 성공을 거두었을 뿐만 아니라 사랑에서도 큰 결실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과 행운이 앞으로도 그에게 계속해서 영감을 주고 그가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데에 큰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